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MONSTAX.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겁게 했으니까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있는 공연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ONSTAX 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팝콘은 다 안 드셨네요. 아, 원래 안 먹어요?
왜 안 먹어?
급해가지고 못 사왔어요.
영화는 잘 보셨나요? 네! 영화 끝나고 저희 실제로 보는데 어때요?
잘생겼어요!
이런 거 자주 할까봐요.
자주 했으면 좋겠어, 진짜. 자주 했으면 좋겠어.
좋겠어요. 그럼요.
네, 민혁입니다. 잘 보셨죠? 네. 네. 그 영화 찍을 때 물론 공연도 열심히 준비했지만 요즘 진짜 춥잖아요? 네, 그래서 추운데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많이 피곤해 보이셔가지고. <laughs> 네, 방금까지 화면에 있었던 monstax 기현입니다. 찾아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괜찮았어요? 진짜 괜찮았어요?
네.
좋은 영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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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저는 이렇게 보면서 내가 몬베베 입장으로서 보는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현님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습니다.
오늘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앞에부터 A인가요?
네.
A 아니고 B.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B13.
네, 저희 시간이 조금 남아서 혹시 오늘 돌아가시는 길에 몬베베분들 드실 점매추 해주실 분 계신가요?
자, 전해주 자신 있는 사람. 저는 오! 양꼬치. 아, 양꼬치 취향이 아닌가 봐.
좋아, 좋아요.
양냄새를 안 좋아하면은 제가 아침에 먹은, 점심에 먹은 소고기를 대신에 먹겠습니다. 점심에 소고기를 먹었어요? 네, 먹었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요일이죠? 월요일인가? 화요일? 화이팅!
네, 지금 조명 괜찮나요? 그럼 어떻게? 아, 네. 오! 남자분! 혹시 어떤 연유로 오시게 된 건지 여자친구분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누구 팬이신지?
영화의 가장 좋았던 부분을 꼽아보자면 여러분들이 나오는 장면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어떻게 보면 몬스타엑스의 영화 2인데 두 번째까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낼 수 있었는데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번처럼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면 또 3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원하지 않나요? <laughs> 원해요? 아, 네, 네. 원하신다고 합니다. 네.
현장감이 좀 잘 느껴지는 영화였나요? 네. 다행이네요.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모습 많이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
커넥트 X in 시네마에서 얼굴 역할을 맡고 있는 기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대인사 오셨으니까 뭐 얼굴 담당으로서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 게 맞지만 오늘 또 상태가 또 그러지 못해서 대신해서 뭐 그냥 하는 말이야. 알고 있어. 그냥 하는 말이야. 여러분들이 제일 좋았던 무대가 뭐예요? 아니, 봤던 거 중에? 아, 내가 한 소절 불러주려고. 춤사위는 진짜 너무 짧은데? Let's get sexy! 이거밖에 없는데? 춤을 보고 싶은 거구나? 아주 아주 Spotlight? 타오르는 불화살처럼 야, 방금 주헌이 같았어.
커넥트 X in 시네마스에서 얼굴 2를 맡고 있는 주헌입니다. 좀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있으실까요? 아, 창균이 상탈. 연습실에서 저 얘기하고 있을 때, 예.
한 분을 뽑아서 멤버들이 직접 사인하신 사인 포스터를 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A, B, C, D, E E의 8번 옆에 9번.
축하드립니다. 저희 스태프가 포스터 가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 네.
네, 오늘 밖에 날씨가 너무 추운데 이렇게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감기 조심하고 저희가 이렇게 영화로도 에너지를 드렸지만 앞으로도 내년에도 더 열심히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힘을 줄 수 있는 MONSTAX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MONSTAX. 안녕하세요. MONSTAX입니다. 다들 괜찮아요? 영화관을 돌면서 무대 인사하는 게 이런 건지는 몰랐어요. 그때 한 번밖에 안 해봤어가지고 배우로서는 약간 신인이어가지고 끝나고 집 가면서도 되게 뭔가 가슴에 이렇게 좀 뭔가 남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겠죠? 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IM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평일인데 어떻게 시간을 잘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나고 맛있는 거 따뜻한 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MONSTAX 셔누입니다. 지난번 더 드리밍은 제가 이렇게 보러 갔었는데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참 좋고요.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오히려 에너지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팝콘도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눈이 마주치는 분들은 다 일어나 주시면 돼요. 제가 전 상영관에서 말씀드렸거든요. 다음 상영관에서 혹시 마주칠 시 일으켜 세우겠다. 오, 다 일어나야겠다. 날이 너무 많이 추워졌잖아요. 근데 그 눈비바람을 뚫고 여기까지 저희를 보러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영화 곧 시작할 텐데 그런 추위를 다 녹일 만큼 에너지도 얻고 그때 그 기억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즐거운 영화 관람 되셨으면 좋겠고, 괜찮아요? 또 1월 달에 콘서트를 또 이제 저희가 하잖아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ld up, hold up, 잠깐만. 저기 두 분 아까부터 너무 열정적이에요. 무슨 춤이에요 혹시?
아, 환호의 댄스. 자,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같이 환호의 댄스 준비 시작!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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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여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헌입니다. 힘들죠? 힘들고 덥고 거의 그 마라톤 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예?
처음 보시는 분 계시나요? 거짓말 말고 받을게요. 진짜 진짜 나 오늘 보는 거 처음이다. 아, 진짜. 더우시잖아요. 이따 집에 가실 때 갑자기 확 추울 수 있거든요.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지금 콧물이 안 멈춥니다. 지금 아마 콧물로 지금 몇 명 고생하고 있는데, 예, 감기 조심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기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거기 뽑을 것 같은데? 오늘 새로 뽑는 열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비스트 모드 시작할 때 처음에 뭐부터 나오죠? W 누구야? W도 어디서 나오지? M입니다. M. 자, M열 put your hands up. M열 put your hands up. 아, 저기. 아, 뭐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자, M열 10. 자, 15입니다. 15. M열 15.
손 들어주시면 네, 저희 스태프분이 마이크 포스터 전달 드리겠습니다.
저기 축하드려요.
네,
또 저희가 또 다른 데를 또 옮겨가야 돼서.
네, 이제 또 저희가 다음 상영이 있어서 주헌님께서 마무리 인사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화 보시기 전이다 보니까 이 무대에 조금 유심히 봐달라, 기대해 주셔도 좋다, 이런 장면과 네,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Jealousy 무대를 많이 못 보여드리다가 이번에 사실 커넥트 X에서 이렇게 Jealousy를 보여드리잖아요. 제 얘기를 듣고 있나요? 아니면 여기 그 어떤 거를 보고 있는 건가요? 아, 겸사겸사. 겸사겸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got it, got it, got it. I got it. 자, 그래서 Jealousy 무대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MONSTAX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에서 만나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MONSTAX. 안녕하세요, MONSTAX입니다. 시사회? 라기보다는 만남의 시간을 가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은데 이제 곧 시작하는데 재밌게 <laughs> 보시고요. 이렇게 앞에 계신 분들처럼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비 고3 학생 조퇴하고 왔어요?
네.
대구에서요?
네, 너무 보고 싶어서 왔어요.
<laughs> 네. 다들 <laughs> 멀리서 다들 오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안녕하세요, MONSTAX 아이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다큐를 혼자 찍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 메인 PD님이 이거 찍어주신 감독님이시거든요. 인간에 대한 탐구를 굉장히 잘 하시는 편인데 그만큼 영화에 잘 담겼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나가도 안 따라와요? 우리 나가는 길 안 봐요? 아직 그만? 다 봤어요? 요 정도면 괜찮아요. 진짜로, 진짜로 보고 싶어요. 근데 아쉽게 자리가 없어요. 아, 자기가 계단에 안 된다고? 에헤이. 에헤이, 그거는, 이거는. 에헤이. 네. 네. <laughs> 네.
이것이 마지막. 1월에 하는 것도 영화 찍을까요? 예상하지 못한 답변 감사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의 의견 적극적으로 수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싫어요는 나올 줄 몰랐습니다.
한 분을 뽑아서 저희 멤버분들이 직접 사인하신 사인 포스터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번에 마지막은 IM님께서 네, 뽑아주실게요.
오늘 처음 나온 알파벳이고요. J. J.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제4번입니다.
J4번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포스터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B13.
자, M열 15입니다.
제4번입니다.
추천할 만한 무대의 한 소절을 혹시 멋있는 랩을 한번 혹시 마지막으로, 마지막 간이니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듣고 싶으신 거.
뭐가 있지?
네.
오케이. It's been a long time. I to the the only one sign. I get away, just care about mine. 오늘의 춤사 위에 shine. 어디 배를 잣대 필요 없어 feedback. 그들의 기대보다 내 만족 위해.
그리고 마지막 인사 해주시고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아, 개맛.
역 4번 출구에 있습니다. This stop is Namcheon. Namcheon. The station number is 117. The doors are 이번 역 지하 3단 6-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빠, 여기가 아니고 그 앞인가 봐. 다시 갈게. 응.
아, 다리 쥐났어. 개 아파.
시속 50km
그냥 구두 신고 걸어 다니니까. 아, 다리. 아, 지났어. 아, 다리야.